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학년도 어, 삼월 어, 고삼 전국연합 학력평가 공통부분 어, 풀이 네 번째 시간입니다. 십사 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십사 번 문제 읽어봤나요? 어때요? 네, A와 B가 정수라고 되어 있고 에프엑스 함수에 대한 이런 내용들이 쭉 나와 있죠. 그죠? 네, 이런 문제들은 아주 뭐 계산 자체가 복잡하다기보다는 아이디어를 어떻게 파악을 하느냐, 그런 내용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에프엑스가 영을 기준으로 오른쪽과 왼쪽으로 이렇게 주어져 있죠. 그죠? 자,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이 차 함수고요. A와 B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X가 영보다 클 때는요. 네, 삼 차 함수인데 미지수가 없죠. 즉, 그래프가 확정되게 그림이 그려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알고 한번 볼게요. 그래서 어, 지티는 에프엑스하고 y equal t가 만나는 점의 개수를 지티라고 하는데, 불연속점이 두 개가, 어, 불연속점이 두 개가 되게 하는 거, 어, 그거를, 어, 구해보라는 거예요. 자, 그래프 한번 그릴 수 있는 데까지 한번 그려볼게요. 자, 위에 에프엑스 있죠. 이 에프엑스는 어떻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까? 이차 함수니까 완전 제곱으로 고쳐볼까요? 자, 이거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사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리를 하면요, 어떻게 될까요? 네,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x 마이너스 a의 제곱이고요. 마이너스 사분의 삼의 a제곱 더하기 b제곱입니다. 즉, 이 이차 함수는 꼭지점이 a, 자, 따라서 꼭지점이 a, 마이너스 사분의 삼 a제곱 더하기 b제곱입니다. 맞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요거 한번 볼게요. 삼 차 함수죠. 그죠? 네, 삼 차 함수는 이렇게 될 겁니다. 어떻게 되냐 하면, 자, 미분을 하면요, f-x는 네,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죠. 자, 그러면 삼 엑스를 묶어놓으면 x 마이너스 이가 돼서요, 영과 이일 때, 그죠? 극값을 가지게 됩니다. 자, 조금 지우고 갈게요. 그러면 이 그래프, 네, 한번 그려볼게요. X축으로 한번 볼까요? 까만색으로 바꾸고, 네, 축이, 네, 이렇게 볼게요. 이 아이를 X축이라고 하죠. 뭐. 그 다음에 Y축은 이렇게 볼까요? 그 다음에 그 값이 영하고 네, 이일 때인데요. 자, 우리 여기에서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계산 한번 해볼까요? 에프 제로 뭡니까? 네, 에프 제로는 오입니다. 그 다음에 에프 이는요, 팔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오라서 일이 되겠죠. 자, 그럼 네, 자, 그래프의 대강적인 모양을 위해서 자, 여기서도요, 보조선 하나 그을게요. 영과 이일 때죠. 이일 때를 뭐 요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거입니다. 이일 때는 일이죠. 자, 여기다가 또 보조선 요거 일이라고 하고요. 요거를 오라고 한번 해볼게요. 아, 다시요. 조금만 밑에다가 조금. 자, 요렇게 이제 요렇다 치고, 자, 요건 일이고요. 요건 일이고 오입니다. 자, 그러면 자, 이 점, 이 점에서 극소값일 거고 이 점에서 극대값이겠지. 영보다 클 때는 이 그래프는요, 요렇게, 아, 다시요. 이 그래프는 요렇게, 요렇게 될 겁니다. 좀 극단적으로 뚫려 있는 건 저렇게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에다가 꼭지점이 이거의 이 차 함수를 그릴 거거든요. 그러면 꼭지점이죠. 자, 그러면 첫 번째 꼭지점의 x좌표인 a가 영보다 작을 때 한번 볼게요. 자, a가 영보다 작다는 말은요, 어떻게 되냐 하면 어딘지 모르겠지만 뭐 예를 들면 꼭지점이 여기 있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그래프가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올 겁니다. 맞죠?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건데 이 점이 이 이차 함수 그래프가요, 이 이차 함수 그래프가 x축에서 어디냐에 만나, 어디에서 만나느냐에 따라서 다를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이 한번 표기를 해보면 핑크색으로 표기해 볼게요. 어떤 말이냐 하면 x축하고 여기에서도 만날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이렇다 해볼까요? 이렇다 했을 때 자, 조금 이쪽 이렇게 더 올릴 거고 핑크색 좀 더 올려볼게요. 그러면 자, y equal t니까 t가 이렇게 되면 얼마입니까? 점이 두 점에서 만나죠. 두 점에서 계속 만나다가 이 순간에 이 순간에 몇 점에서 만나니까 세 점. 첫 번째 불연속점 나타났죠. 그 다음에 세 점, 네 점, 두 번째 불연속점이고요. 심지어 이게 만약에 이제 이거하고 같이 이렇게 그려진다 하더라도 이렇게 이미 불연속점이 두 개가 넘었어요. 그죠? 그래서 자, 그러면 어떤 상황이 그려질 거냐면 아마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좀 그려보다 보면, 네, 이때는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자, A가 A가 영보다 작을 때, 네, 딱 그, 어, 잠시만요. 원래 그래프까지 지워져 버렸네요. 다시 그려볼게요. 자, 그러면 이거는, 자, 이렇게 했을 때, A가 음수가 됐을 때, 불연속점이 두 개가 되게 하려면요, 이렇게 돼야 될 것 같아요. 이차 함수는. 자, 이, X축에서는 여기 쏙 들어가고 꼭지점이 여기 딱 만나게 이렇게 올라가는 모양이 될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쌤이 연두색으로 한번 표시해 볼게요. 뭐냐면 이쪽 파트에서는 세 점, 두 점에서 만나죠? 그 다음에 계속 두 점에서 만나다가 이 지점에서 세 점 만나니까 첫 번째 불연속점. 그 다음에 네 번째 점에서만, 네 점에서 만나다가 두 점이 됐다가 밑으로 내려오죠. 그러니까 불연속점이, 불연속인 점이 이 점하고 이 점하고 이 점하고 두 군데에서 생기는 거예요. 이해갑니까? 자, 그래서 자, 요거 이제 어, 녹색 지우고 나서 그, 자, 요런 상황이 될 거니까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 거는요, 뭘까요? 네. 자, 이때는 자, 이차 함수에서 이차 함수식 있죠? 저 무슨 말이냐면, 네. 자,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더하기 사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이게 이제 에프엑스잖아요. 자, 첫 번째 여기에다가 영을 넣었을 때 뭐가 나옵니까? 오가 나와야 된다는 뜻이에요. 자, 여기다 영을 넣으면 따라서 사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죠. 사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뭡니까? 오가 돼야 된다는 뜻이에요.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는요, 요 꼭지점 있죠? 요 꼭지점의 y좌표가 일이 돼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럼 두 번째는 꼭지점의 y좌표 아까 계산해 놓은 거 보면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이거든요. 이게 일이 돼야 된다는 뜻이죠. 자, 그러면 이거하고 이거하고 두 개 연립해 볼게요. 뭐냐면 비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에이제곱 이게 일이니까 위에서 밑에 거 빼볼까요? 그러면 에이제곱이 사니까 a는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죠. 왜요? a 음수라고 이렇게 했으니까요. 그러면 a 대신에 마이너스 이를 넣어주면 b가, b는 뭐가 되냐면 이하고 마이너스 두 가지 나오죠. 그래서 이 상황에서는 마이너스 이, 이하고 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두 가지가 나온다 이 말이에요. 됐죠? 자, 그럼 자, 다음 경우 한번 볼게요. 자, 다음 경우는 뭐냐 하면 a가 영인 경우 한번 볼게요. 잠시만요. 그래프 한번 그려보고 볼게요. 자, 오른쪽에 그래프 갑자기 나타났죠? 네, 잠시 화면 끄고 그림을 그렸어요. 자, 요렇게 됐는데, 자, a가 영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아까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삼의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 있었죠. 이때 꼭지점이 어, x축 위에 있다는 거죠. a가 영이니까요. 그러면 자, 그래프가 아래로 요 축 위에서 요렇게 그려질 건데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이렇게 올 건지 이렇게 올 건지. 왜냐하면 요 부분 있는데 이제 없어진 거잖아요. 만약에 이렇게 올 건지, 그죠? 그러면 아마 네, 불연속점 있죠. 불연속점이 두 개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될까요? 네, 지금 요거하고, 어이구, 다시요. 이거하고 똑같이 있죠. 이거하고 똑같이 요렇게 되게 요렇게 그려져야 어, 지티의 불연속점이 두 개가 될 거예요. 왜요? 이때 두 개죠. 계속 두 개 되다가 세 개 됐다가 세 개 됐다가 두 개 됐다가 영일 거예요. 자, 불연속점이 두 개가 될 겁니다. 그죠? 그러면 이때는 뭐냐면 A가 영이죠. A가 영이니까요. 이것도 없어지고 꼭지점 B제곱이 일이 될 거니까 따라서 B는요 일하고 마이너스 일인 거죠. 그죠? 그래서 따라서 A, B는요, 영, 일하고 영, 마이너스 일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 거예요. 맞죠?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볼게요. 세 번째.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는 어떤 경우 생각할 거냐면요. 음, A가 음수인 경우 생각, 아, A가, A가 양수. A가 양수인 경우, A가 양수라는 말은요, 비록 왼쪽에 그려져야 되는 꼭지점이 어디에 있다는 걸까요? 어디에? 어디에? 네, 오른쪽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차 함수가 뭐 예를 들면 이렇게 그려진다면 이쪽 부분은 점선 처리될 거고 여기만 이렇게 그려진다는 거죠. 자, 다시 그려볼게요. 무슨 말이냐 하면, 자, 꼭지점이 이쪽에 있을 때 뭐 요렇게 왔다가 만약에 요렇게 된다면 요렇게 그려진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불연속점이 요때 하나, 요때 둘, 요때 세 개 발생하겠죠. 그러니까 불연속점이 두 개가 되려고 하면 그림이 또 어떻게 그려져야 될까요? 우리 한번 연구해 볼까요? 어떻게 되냐 하면 아마 혹시 어딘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쪽을 지날 때는 이거하고 이렇게 만나게 꼭지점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라는 거죠. 맞죠? 아까 이 번하고 약간 결은 비슷합니다. 근데 이렇게 될 거예요. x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삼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죠. 그러면 우리는요, 이제 이거 통째로가, 이거 통째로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삼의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일이겠죠? 자, 이거 생각해 볼게요. 그럼 여기서 a, a가 영은 될 수 없어요. a가 영인, 영은 될 수가 없고, a가 만약에 일이나 마이너스를 똑같이 어차피 제곱하면요. a가 일이 되면 뭐가 됩니까? a가 일이 되면 b가 정수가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우리는 a에다가, a에다가 팔이 배수가 되게 되니까 여기다가 a가 이라고 해볼까요? 만약에 a가 이라면 사 되니까 저 뭐 됩니까? b가 b가 뭐 됩니까?
아, 쌤이 착각해서 큰일 날 뻔했어요. 지우고 다시 볼게요. 꼭지점이 일인 게 아니잖아요. 꼭지점이 일인 게 아니라, 꼭지점이 일인 게 아니라 이 x가 영일 때의 y좌표 있죠. x가 영일 때의 y좌표가 뭐가 돼야 됩니까? 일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네, 사분의 a제곱, 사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일이 돼야 되겠죠. 맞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볼게요. 만약에, 만약에 a가 어, 여기 a제곱이 볼게요. a제곱이 사가 되면 일이니까 b는 영이죠. 맞죠? 어때요? b가 영이 됩니다. 근데 만약에 a제곱이 a제곱이 팔이나 뭐 예를 들어 십이나 어 팔, 십이, 십육 뭐 이렇게 됐다 쳐볼게요. 그러면 사분의 a제곱 자체가 일보다 크기 때문에 b제곱이 음수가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해당 사항이 없죠. 그러니까 a제곱은 사밖에 안 됩니다. a가 영일 때는 이 번에서 봤으니까요. 자, 그래서 a는 이 또는 마이너스인데 양수를 했으니까 이죠. 그럼 a가 이가 되면 b는 뭐가 됩니까? 영이 되겠죠. 그래서 이때 체크해야 되는 점은 뭡니까? 이, 영이죠. 그죠? 네. 그래서 동그라미 일 번과 이 번과 삼 번에서 우리 총 본 게 마이너스 이, 이 하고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영, 일, 영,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이, 영 이렇게 총 몇 개요? 다섯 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십사 번의 답은 몇 번입니까? 삼 번입니다. 어때요? 조금 까다로웠지만 뭐 그래프 성 이거 이 문제는 시험과 관계없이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면 좋은 공부가 될 수 있는 문제인 것 같아요. 됐죠? 네. 자, 그럼 다음 십오 번 보겠습니다. 자, 십오 번은 수열 문제네요. 네. 자, 수열에서 네, 자, a의 n 플러스 일을 구하는 방법을, 방법을 이렇게 설명해 놨죠. 그죠? 네. 자, 한번 볼게요. 문제를 조금 크게 새로 해놨어요. 자, 볼게요. 수열 에이엔이 있는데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a의 n 플러스 일을 구할 때 에이엔이 n보다 클 때와 에이엔이 n보다 작거나 같을 때로 나누어서 해놨는데 에이오가 오가 되도록 하는 에이원의 값의 곱을 구하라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해볼게요.
자, 우리 첫 번째는 이렇게 해볼게요. 뭐냐 하면, 자, 에이오가 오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제 그 앞에 에이사를 구해야 되겠죠. 에이사를 구할 때 첫 번째, 에이사가 사보다 큰 경우에는 A, 에이사가 사보다 큰 경우에는 에이오를 오를 그대로 주는 거죠. 네, 에이오를 에이사 값 그대로 주는 거죠. 자, 이미 에이오가 오라고 했기 때문에 이때는 에이오가, 아, 다시요. 이때는 에이사가 오라는 뜻입니다. 맞죠? 근데 만족하죠. 왜요? 에이사, 오가 사보다 크니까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에이사가 사보다 작은 경우에는 네, 삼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에이엔이죠. 즉 뭐냐면 사, n이 사니까요. 십이 마이너스 이 빼기 에이포가 에이오인 오가 된다는 뜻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정리해보면 에이사는 뭐가 됩니까? 에이사는 네, 요 계산을 보면 에이사는 오가 되는데 요 조건에 어떻습니까? 위배되죠. 그래서 이 번은 요 틀렸고요. 에이사는 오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때는 똑같은 오가 나오더라도 이 조건에 만족 안 하니까 틀린 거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에이사는 오 하나를 가지게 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볼게요. 자, 두 번째는 그러면 에이사가 오라는 전제에서 에이삼을 한번 유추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자, 첫 번째 에이삼이 삼보다 크다고 생각해 볼까요? 그러면 자, 에이삼이 삼보다 크면 에이삼이 뭐가 됩니까? 오일 때 에이삼이 오가 돼야 뭐가 돼요? 에이사가 오로 넘어갈 수 있겠죠. 자, 맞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요. 그럼 에이삼이 삼보다 작거나 같다 해볼까요? 삼보다 작거나 같다고 했을 때는 삼의 마이너스 이니까 구 마이너스 이 빼기 에이쓰리가 네, 에이사인 오가 된다는 뜻이죠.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에이삼은 뭡니까? 요거 칠이죠. 넘어오면 이입니다. 그죠? 그래서 어? 이거는 이 에이삼은 이라는 사실은 뭐에, 뭐를 만족합니까? 에이삼이 이라는 건 여기 만족하죠. 그래서 우리는 이 번에서 에이삼의 값이 두 가지입니다. 이 또는 뭡니까? 네, 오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하나 또 결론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세, 이제 세 번째로 가볼게요. 이제 세 번째는요, 뭐냐 하면 에이 삼이 이 또는 오라고 할 때 에이 이를 유추해 볼게요. 자, 그러면 삼 다시 일 이렇게 볼게요. 자, 뭐냐면 에이 삼이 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첫 번째 에이 투가 이보다 크다면, 이보다 크다면 에이 쓰리가 이가 되기 위해서 에이 투도 이가 돼야 되는데, 이거는 요 전제의 모순이죠. 틀렸습니다. 됐습니까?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렇다면 에이 이가 이보다 작거나 같다고 가정하면, 자, 그러니까 삼 엔 마이너스, 자, 뭡니까? 네. 육 마이너스 이 빼기 에이 투를 한 값이 에이 쓰리인 이가 돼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계산하면 에이 투는 뭐가 됩니까? 역시 이가 돼서 쓸 수 있는 모양입니다. 맞죠? 자, 그 다음에 삼 다시 이 번. 자, 이번에는 에이 쓰리가 뭡니까? 오라고 했을 때 한번 볼게요. 오라고 했을 때, 자, 첫 번째. 에이 투가 이보다 크다 했을 때 에이 쓰리가 오가 되려면 에이 투는 오가 되죠. 이거는 만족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A의 뭡니까? A의 이가 이보다 작거나 같다 했을 때는 이 삼 엔 마이너스 이 빼기 에이 투의 값이 저 위에는 오가 돼야 되겠죠. 자, 그러면 에이 투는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죠. 어? 마이너스 일은 요거 만족한다. 그죠? 그래서 이것도 됩니다. 그래서 자, 삼에 의해서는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요, 에이 투죠. 에이 투의 값이 마이너스 일하고 이하고 오라는 겁니다. 드디어 요거, 요, 요거 이용해서, 네. 자, 이걸 이용해서 이제 에이 일만 유추하면 됩니다. 자리 없으니까 다음 페이지로 한번 새 페이지로 열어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해야 될 거는 네 번째요. 에이 투가 마이너스 일과 이와 오일 때 에이 일을 찾을 겁니다. 앞에 했던 방법하고 같이 하면 됩니다. 자, 사 다시 일에 일 번 볼게요. 자, 사 다시 일은 에이 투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사실. 자, 에이 일이 일보다 크다면 일보다 큰, 어, 에이 일이 일보다 크다면 일보다 큰, 어, 에이 원을 써서 에이 투는요, 마이너스 일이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이때는 틀렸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에이 일이 일보다 작다고 해볼까요? 그러면 삼 엔, 자, 삼 엔 마이너스 이 빼기 에이 원을 해서 저 위에 마이너스 일이 나오니까 에이 일은 뭐가 됩니까? 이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 만족하는 것은 어, 이때는요, 볼게요. 에이 일이 일보다 작아야 되는데 이가 나왔죠. 이때는 틀렸습니다. 맞죠? 자, 그 다음에요. 사 다시 이 번 볼게요. 사 다시 이 번은 에이 투가 이일 때 보는 거죠. 뭐. 자, 다시 사 다시 일에 요거 에이 원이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죠. 작거나 같을 때 식 써보니까 에이 원이 이가 나와서 조건에 만족 못해서 틀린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다시 이 번에는 에이 투가 이일 때 첫 번째. 그러면 에이 원이 일보다 큰 에이 원에 대해서 에이 투가 이가 되려면 에이 원은 뭐가 돼야 될까요? 네, 이가 돼야 되겠죠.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에이 원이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죠. 네, 에이 원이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 자, 삼 빼기 이 빼기 에이 원이 뭐가 돼야 됩니까? 저 위에서 계산한 이가 돼야 되죠. 그럼 이때는 에이 원 계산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입니다. 근데 이거는 일보다 작거나 같은 거 맞죠? 그래서 이것도 맞습니다. 자, 여기서는 벌써 네, 두 개 찾았죠. 그 다음에 사 다시 삼 볼게요. 사 다시 삼은 네, 에이 투가 오일 때죠. 자, 일 번 에이 원이 일보다 큰 어, 에이 원에 대해서 에이 투가 오가 되려면 에이 원은 오라 해야 됩니다. 그대로 따라갈 거니까요. 이 번은 에이 원이 일보다 작죠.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삼 마이너스 이 빼기 에이 원이 오가 돼야 되니까 이때 에이 원 계산하면 뭡니까? 마이너스 사죠. 맞죠? 자, 그러면 이때도 조금만, 자, 이때도 만족하고 이때도 만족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총 구한, 총 구한 에이 원은 어떤 경우냐면 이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 오일 때, 마이너스 사일 때, 이 네 가지죠. 맞죠? 근데 이제 우리 문제에서 이거 네 개를 다 어떻게 했습니까? 곱해라고 했죠? 자, 그럼 이까지 마이너스 이, 이까지 마이너스 이십. 자, 계산하면요, 사십이 답이 됩니다. 어땠습니까? 너무 재밌죠? 네. 자, 그럼 뭐 적당하게 요 정도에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는 십육 번 단답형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꼭 복습하세요. 수고했습니다.